속보. 강철의 연금술사 작가 신작 애니메이션화 PV 공개. 강철의 연금술사 작가 신작 궁금하다면 딱 1분만. 일본 역사상 최고의 소년 만화로 항상 거론되는 아라카와 히로무 작가의 대표작 강철의 연금술사. 그 시절 방심하고 보던 우리 모두에게 트라우마를 안긴 에드워드 오빠와 진리의 문을 비롯한 여러 충격적이고 피폐한 이야기 전개. 그러면서도 소년 만화 팬들이 기대하는 바를 충족시켜줄 때는 작정하고 제대로 충족시켜주는 도파민 풀충전 연출력. 화룡점정으로 요즘 대부분의 소년 만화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가히 완벽이라고 할 수 있는 전반적인 복선 회수 능력과 캐릭터 활용, 최종장에서의 결말까지. 그런 아라카와 히로무 작가의 11년 만의 소년 만화 복귀작 황천의 츠가이입니다. 산속 깊은 마을에 사는 쌍둥이 남매 유루와 아사가 마을에 감춰진 수수께끼를 풀어나간다는 이야기의 요괴를 소재로 한 판타지 능력 배틀물인데요. 강철의 연금술사 애니메이션을 기깔나게 뽑아줬던 본즈 필름과 오랜만에 합작 2026년 방영을 예고하는 애니메이션화 PV가 공개되었습니다. 시작부터 동양 판타지스러운 브금과 함께 아라카와 히로무 작가의 이름부터 대문짝만하게 내걸고 시작. 이어서 작중 등장하거나 모티브가 될 것으로 추정되는 요괴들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감독 및 제작사와 작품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묘사합니다. 2026년 방영 예정인 애니메이션 황천의 츠가이, 다시 한번 아라카와 히로무 작가의 작품 세계에 빠져들 준비가 되셨나요?